안녕하세요. 압구정 타미성형외과 윤희근 원장입니다. 오늘은 타입별 코 보형물 제거 수술에 대해 준비해 보았습니다. 제거 수술을 할 때는 모두 같은 수술 방향이 아닌 환자분이 원하는 점, 사용된 재료, 염증 유무, 수술 횟수, 재수술, 개방 비개방법에 따라 수술 방법 및 방향이 달라지게 됩니다. 사진을 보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L자 모양의 큰 실리콘과 귀연골로 수술받은 지 약 4년 정도 후에 제거를 원하셔서 내원하셨습니다. 보형물 윤곽 비침과 단단한 감촉으로 인해서 제거를 원하신 케이스인데요. 크게 꺾인 실리콘 보형물, L자 실리콘입니다. 보형물을 따라서 비주부터 콧대까지 중증도로 피막 구축이 진행되어 있었고, 코끝 피부는 오랜 기간 동안 실리콘의 자극으로 인해서 매우 얇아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보형물과 이식 귀연골 완전 제거, 그리고 피막 절개를 통한 구축 완화, 얇아진 코끝 피부에는 귀 뒤의 진피지방 이식 보강으로 피부 보강까지 시행하고, 코끝 연골 주위의 경도의 유착도 제거하였습니다. 케이스는 기증늑연골과 실리콘을 이용한 코수술의 제거 케이스인데요. 기증늑연골 사용에 대한 설명을 듣고 동의 후에 수술하였던 환자분입니다. 기증늑연골의 특성상 코끝이 매우 단단하고 콧대 보형물은 윤곽 비침으로 인해서 3년 만에 제거를 결심하였던 케이스인데요. 수술 소견에서 보형물이 코끝까지 크게 삽입되어 있었고, 기증늑연골은 늑연골대로 비주와 인중 아래까지 크게 삽입되어 있었습니다. 수술은 완전 제거와 원래 코 모양과 감촉의 최대한 복원을 위해서 실리콘, 기증늑연골, 흉터살을 포함한 유착 제거까지 시행했습니다. 5년 전 자가 늑연골을 이용한 코끝 성형을 시행했던 환자분입니다. 코끝 감촉에 약간의 단단함을 제외하면 코 모양도 문제없이 잘 유지되었던 경우입니다. 단순히 코끝 감촉의 단단함 때문에 수술을 원하셨던 경우입니다. 제거한 늑연골인데요. 약간의 코끝 성형 효과를 제외하면 본래 코 모양과 큰 차이가 없다고 느껴서 제거를 결심하신 경우입니다. 보형물은 사용되지 않았고 코끝에서 상하까지 코끝 연장 이식술이 두 개의 늑연골로 맞대어져 있었습니다. 수술 흉터살은 심하지 않았지만 늑연골과 조직의 유착은 단단한 편으로 특히 코 안의 점막 중격에서 조심스럽게 박리를 진행하여 이식 늑연골을 온전히 제거했던 케이스입니다.
3년 전 이비인후과에서 비중격 만곡증 교정과 함께 매부리코 성형을 권유받아서 외축 절골술을 포함해서 코 성형 수술까지 함께 시행한 31세 환자분 케이스입니다. 수술 직후부터 코끝이 매우 단단하고 뾰족하면서 들려 보이는 전형적으로 인위적인 모습이 지속되었고, 겉에서 촉진한 코 조직에서는 유착이 심하게 관찰되었습니다. 수술 중 소견으로 크게 일자 모양으로 삽입된 매드포어와 비중격 연골은 사용되었지만 매우 소량이 이식되어 있었습니다. 매부리 부분의 남은 굴곡은 조금 더 다듬어서 교정하고 광범위한 박리를 통해서 매드포어와 이식연골, 흉터살 모두 제거하였습니다. 연골주위 유착과 코끝 피부 얇아짐 현상은 유착 박리와 귀뒤 진피 지방 이식으로 보강하고, 수술 후 코끝 들림을 예방하기 위해서 코끝 연골 위치 조정 수술을 추가하였던 경우입니다. 4년 전에 수술 후 보형물에 대한 심리적 불안감으로 고민하시다가 완전 제거를 결심하신 분입니다. 외양상에 큰 문제는 없으셨던 분인데 순전히 심리적인 불안감에 의해서 수술 결정하신 분입니다. 비중격 연골을 이용한 코끝 연장 이식과 코끝의 귀연골 중첩 이식으로 무난하게 수술되어 있었고, 수술 유착이나 피막 구축은 거의 없었던 경우입니다. 수술 후 이식 연골 완전 제거와 유착된 조직들을 원래 위치로 복원하는 수술로 마무리하였습니다. 물론 보형물은 제거하였습니다. 여기까지 가장 흔하게 사용된 재료의 타입 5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코 보형물 제거 수술 시 가장 중요한 점은 1차 수술 실패에 대한 원인을 정확하게 진단하는 것입니다. 이전에 코 성형 수술 실패 원인을 면밀히 분석하여 코 보형물 제거 수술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성형외과 전문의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 신중히 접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압구정타미성형외과 원장 윤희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